여기다가 Happy New Year 카드. Happy New Year니까 핑크색으로. 아니야, 초록색. 잠이 솔솔 오죠? 나 좀 잘하는 것 같아. 와, 잘 썼어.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크게 써줬고 한마디를 적어볼게요. 이렇게 우리 다이브들이 이번 크리스마스에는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행복하길 바라면서 다이브들에게 Happy New Year 카드 작성을 완성했습니다. 조금만 더 꾸며볼까? 마음에 들어요. 짠! 이렇게 완성됐습니다. 제가 다이브들을 위해서 와, 내가 가져야겠는데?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제가 다이브들을 위해서 아주 아주 예쁘게 폴라로이드까지 찍었으니까 이것도 카드에 같이 행운의 기운을 담아서 넣어드릴게요. 전 럭키 비키니깐요. 이거 근데 딱 한 사람이 받는 건가요? <gasps> 진짜 좋겠다. <laughs> 진짜 행복했으면 좋겠다 이거 받고. 짜잔! 제 앞에 너무 완전 달콤한 냄새, 버터향 가득한 쿠키하우스가 왔는데요. 과자집 너무 귀엽게 생기지 않았나요? 저희가 애기 때 이후로 처음 해봐서 너무 신나는데 산타베이비 원영이가 꾸미는 과자집 구경해보실까요? 음, 이거 완전 과자 냄새나요. 귀여운 쿠키도 있어요. 음, 또 맛있는데 오레오, 오레오도 맛있는데 저는 사실 마시멜로를 좋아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거 써야겠다. 진짜 예쁘게 하고 싶은데 이 귀여운 오레오 지붕을 만들어줄게요. 일단은 해보자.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발라주고 음, 너무 재밌겠는데요?
저 유튜브 해볼까요? 럭키비키의 유튜브 채널 만들면 많이 놀러오세요. 이 영상 몇 분짜리로 나가는 거지? 오 분이요. 사람들이 지루해지랬으면 좋겠다. 오, 좋았어요. 한쪽 면 완성. 자, 두 번째. 잘 안 되네. 음, 근데 지금 너무 맛있는 과자 냄새가 나서 그냥 먹어버리고 싶어요. 지금 완전 쿠키 냄새. 여러분들은 시리얼 중에 뭐 제일 좋아하셨나요? 저는 기본 그거고 그것도 좋아했고 첵스 초코도 좋아했고 가끔 맛이 있어서 먹는 건 아닌데 예뻐서 기분으로 먹는 그거 앵무새 그려져 있는 후르츠링. 오레오 지붕 완성. 꿀뚝만 붙여주고 끝낼 거예요. 아? 이 소리가 날까? 근데 되게 좋아할 것 같아, 이 영상. 분명히. 아, 지붕 위치가 좀 이상한데. 여기. 헉! 어떡해. 잘 안 돼. 할 수 있어. 나 트리만 붙이고 끝. 트리 어, 더 붙여야겠다. 자, 아, 잠시만요. 아쉬우니까 이거를 뿌려줘야 돼. 괜찮아. 지붕은 다시 붙이면 돼. 응. 지붕, 지붕 괜히 했다. 지붕 괜히 했어. 나쁘지 않아요. 과자집은 오레오 지붕이 있어요. 완성. 따뜻하고 행복한 연말 보내세요. 다이브 해피 홀리데이.